13장. 그때 요사가 나이가 많아 늙으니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시길 너는 나이가 많고 늙었으나 아직도 차지할 땅, 많은 땅이 남아있더다. 아직도 남은 땅이 이러하니 필리스티아인의 모든 적경과 온구슬인는 땅으로 이집트 앞에 있는 시월에서 가안에 속한 북쪽의 끌어온 적경에 이르며 필리스티아인 다섯 군주, 즉 가자인과 스토딩과 에스칼론인과 카드인과 에크론인과 아이인의 땅까지라 남쪽으로부터 가나안인의 모든 땅과 시돈인 곁에 있는 미아라와 아머리인의 적경 앞에까지며 기블린의 땅과 해돋는 곳을 향한 모든 네바논과 헤르몬산 아래 발가에서 하마디코까지요, 네바원에서미스레벗 마인까지에 이르는 상간 지방의 온 거민과 온 시돈인들이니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낼 것이라. 너는 내가 너에게 명한 대로 그 땅을 얼마씩 분할하여 이스라엘에게만 유업으로 줄지니라. 그러므로 이제 이 땅을 아홉 지파와 문하세반 지파에게 유업으로 나누라 하시니라. 루벤인과 가디는 요단 동편에서 모세가 준 그들의 유업을 받았는데, 최종 모세가 그들에게 준 것은 이와 같으니라, 아르논 강뚝에 있는 아로엘과 그강 중간에 있는 성업과 디번에 이르는 메드바우 온평원과 에스번에서 지리했던 아모리인는 왕시온의 온성읍들로부터 안문자선의 경계까지며, 길러악과 구스린과 마카디노 생계와 온헤르몬상과 살카까지 이른 온 바산이며, 그인들의 전류자로 남아있던 자들을 아스타롭과 에드레이에서 처리했던 바산에 있는 오그 모든 왕국이니 오세가 이들을 쳐서 쫓아내었도다. 그래도 이스라엘 자손은 그 수린과 마카딘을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예슬인과 마카디는 오늘까지도 이스라엘 가운데에 거하더라. 네이지파에게만은 여호사가 아무 유업도 주지 않았으니 이는 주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던 바와 같이 불러들이는 이스라엘을 주 하나님의 생제물이 그들의 유업이미라. 모세가 누벤 자손의 지파에게 그들 족속들의 유업을 었더라그들의 직경은 아르 n 강둑에 있는 아로에일에서 강의 중간에 있는 성가메드바 곁에 온 병원과 헤스번과 병원에 있는 모든 성읍들 즉 디번과 밤못 발과 배빨무원과 야샤와 그대목과 메파악과 기라다임과 심마와 골짜기의 산재해 있는 샤레살과 베푸얼과 아스토피스가와 배려시목과 병원우 모든 성읍들과 아모리노 왕시온의 모든 왕국이니 그가 헤스본에서 다스렸던 것으로 모세가 그와 그 땅에 가는 시온의 기적들이었던 미디아노고간들과 에이와 레켄과 스루와 훌과 레발을 쳤더라 보르우 아들 점쟁이 발라암도 이스라엘 자손에 의하여 죽임 당한 자들 가운데서 죽임을 당하였더라 노벤 자손의 경계는 요단과 그 경계라 그 이것이 노벤 자손이 그들 족속에 따라 받은 유업이니 그 성읍들과 그 전락들이라 오세가 가치바에서 위업을 그들의 족속에 따라 가짜 선에게 주었으니 그들의 지경은 야셀과 길러와스 모든 성읍들과 암몬자 산후땅 절반과 납빠 앞에 있는 아로엘까지며 에스본에서 나마미스바와 부토님까지 와 마하나임에서 드빌 경계까지요 골짜기에 있는 펫아람과 펫님나와 수곡과 사번으로 해스번 왕시누 왕국 중 남은 땅 요단과 그 경계에서 요단 동쪽 저편에 있는 긴네레 바다의 끝까지라 이것이 가짜 순이 그들 족속에 따라 받은 요업이니 그 성읍들과 그 전락들이라. 모세가 문화세 반지파에게 요을 주었으니 그들의 적속대로 문화세 자손으 반지파가 받은 소유는 이러 하니라 그들의 지경은 마하나임에서 온 바산과 바산왕옥의 모든 왕국과 바산에 있는 야이의 모든 고을육십성읍이며 길라절반과 바산에 있는 오구왕국의 성읍들과 아스타롯과 에들에있는문나세의 아들 마길의 자손에게 속하게 되었으니 마길 자손의 절반에게 그들을 적석대로 주었더라 모세가 여리고 동편 요단 접편모압평원에서 유업으로 분배한 지역들이 이와 같으니라 그러나 내이지파에게는 모세가 유업을 주지 아니하였더라 이스라엘의주 하나님께서 그들을 유업이 되셨으니 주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신 대로더라 아멘.